전국 방방곡곡 숨어있는 용한 점집을 찾아가는 숨은 무당을 찾아라. 네, 저는 지금 경기도 안양에 왔는데요. 이번에 만나볼 선생님은 보지 않아도 전부 다 알아보실 정도로 굉장히 영검하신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과연 얼마나 영검하신 분일까요? 만나뵙기 전에 전화 테스트 먼저 해볼게요.
네.
아, 저 점 보려고 전화했는데요. 전화로 점은 못 보나요?
아, 전화로는 서로가 답답할까봐 점을 잘 안 봐줘요, 내가.
아, 근데 선생님 제가 좀 멀리 살아서 지금 지방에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전화 드렸거든요.
전화로 점 어디신데요? 예, 예.
근데 혹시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지방 같으면 내가 지금 시간이 나니까 잠깐 봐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니고 저희 언니인데
네, 불러보세요. 네. 예, 예. 몇 년도 했어요?
1975년
75년생이면 토끼띠구나, 토끼.
네, 7월 6일생이에요.
예. 7월 6일, 1975년 7월 6일생이고,
네. 아, 네. 아, 저희 언니가 결혼을 했는데 아직 애가 안 생겨가지고 언제쯤 생길까 궁금해가지고요.
무슨 아기를 갖고 결혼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결혼해서도 실패 보는 사람이고 남자를 만나도 늦게 만나야 되지 일찍 만날 수가 없는 사람이 어떻게 일찍 만난 남자를.
어,
결혼한 것 같지는 않은 사람이고 만약에 결혼해서도 사주가 남자하고 못 사는 사주입니다.
아, 네.
그런데 그 면사포 이렇게 시집가면 우리가 면사포도 쓰고 남녀간에 합의가 들고 가내기상이 들어서 부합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언니는 그게 절대 없어요. 그게 없는 사람인데 그게 없고 자식이 없어요.
아,
자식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자식을 갖기도 어렵지만은 남자고 아직까지 부하궁이 없어요.
아, 네. 네.
이 사람이.
아,
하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식을 갖고 안 갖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본인 자체가 아직 임자를 제대로 못 만났는데 뭔 소리야.
아,
제가 젊게 볼 때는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네, 그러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맞추셨어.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어떡하지? 아, 근데 진짜 영검하신 것 같네요. 예, 이제 직접 가가지고 저희가 한번 두 번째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예약했는데.
뭐 보러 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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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뭐 보실 건지 성씨부터 되세요, 성씨.
제가 아니고 제가 아는 남자분 사주를 좀 보고 싶은데 김, 네,
어. 예, 그러니까 성씨. 김씨고, 이름은 정은이.
정은이요.
이 정은이라는 이름이 참 많어.
아, 그래요?
예, 김정은이고, 몇 월생이에요?
<laughs>
월이 1월생이고, 또 1, 8일.
1월, 1월 8일? 8일.
근데 이 사람도 자기 그 사주 자체가 굉장히 강해서 나라를 통솔할 수 있던지 내 집안을 통솔하든지 큰 물로 통솔할 수 있는 인물은 돼.
음,
이름도 나고 명의도 나고.
네.
근데 이 사람은 화경으로 봤을 때는 모습도 뚱뚱하고 사람이 심술이 맞아 보인다 이거야. 좀
음,
또 이렇게 사람을 인정, 이렇게 내가 한 가정을 거느리고 있어도 자기의 그 고집이 강하고 독재가 있기 때문에 여자가 받들고 살기는 힘들죠.
그럼 저랑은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죠. 왜냐면 만약에 이런 남자랑 결혼하잖아.
네.
그런 결혼 자체를 하면서부터 자기는 갇혀서 살아야 되는데 나를 내놓지 못하고 살아야 된다 이 말이야.
음,
그러니까 자기가 최고여야 돼.
음,
남자가 뭐 이런 거 사주를 보러 들어왔어 이거.
음,
그 빨개는 뭐냐?
아이고.
응?
선생님, 되게 영검하신 것 같아요.
왜요? 뭐 때문에 그래요?
아, 사실은 저희가 민속방송에서 숨은 무당을 찾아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저희가,
니네들 여기 와서 아무리 해도 나한테 다 들켜.
아, <laughs>
이거 저기 딴 사람 사주 갖고 들어왔구만.
네.
이 누구니 얘가?
이 북한 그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 예.
아, 얘 김정은이 얘구나.
그 김정은이에요. <laughs>
근데 얘가 원래로 여른데 나올 때는 3월생으로 나와 있거든.
나 그래요? 네.
근데 얘가 어떻게 1월생이었어?
어, 저희가 알아보기에는 1월 8일생이라고 해가지고, 아, 아,
아, 얘가 원래 3월생으로 나와 있었거든. 근데 이거 봐라. 사주 보니까 완전히 독재자잖아.
네.
얘 명도 길지 못하고 어머.
음,
그래서 거기서 나와 그렇게 깜짝같이 날 속이는 거야. 근데 그래봤자 소용없어.
죄송합니다.
내가 눈은 잘 안 보여도 화경이 뜨고 0점을 보거든 내가.
네. 네.
0점을 보니까 뭐 죽은 사람 갖고 들어와서 산 사람처럼 해도 알게 되고 전부 다 보면 다 알게 돼요.
음,
이게 0점이라 가리킴을 주시잖아.
음, 음, 네.
영에서. 이 사람 사주도 사주지만 가리킴이 있거든.
네.
그러니까 사람이 뚱뚱하게 보이고 아주 심술맞게 보이고 그랬었구나.
음, 선생님,
어머 뭐 와서 해느라고 애들 썼네.
혹시 저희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숨은 무당을 찾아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는데 저 말고 밖에 이제 피디님이랑 스태프분들 기다리고 있는데 혹시 오늘 촬영 허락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응, 응. 예, 그러세요.
선생님, 그러면 저 나가서 스태프분들 모시고 올게요.
네. 예, 그래요. 애썼네, 추운데.
아유, 감사합니다.
나도 놀랬어. 이게 뭐 하는 짓들이야.
네, 잠시만요.
그래요. 들어오라 그러세요.
네. 피디님, 들어오세요.
어떻게 됐어요?
걸렸어요.
알겠어.
근데 들어오시래요. 빨리 오세요.
응하시고 이를 신령이 훌륭하시고 사법령이 울려 굽어서 들어 손자들 소문에 승치기로 매매던지야 전세로도 세입자가 들어와서.
아, 선생님 촬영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바깥에서 추운 데들 애들 썼지 뭐.
<laughs> 음.
응? 그냥 그렇지 않아도 뭐 알고 있을 걸 그걸 뭐하러 이렇게 애를 쓰느라고 애를 썼어.
아, 근데 선생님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이게 이 사람 사주를 넣잖아.
네.
그러면 이 사람 자체가 벌써 뚱뚱하고 건강하지 못하고 연월일이 있거든.
음, 음, 네.
사람마다.
음,
그리고 성씨에서 따라 들어오고 조상으로 따라 들어오는 게 있고 그러잖아. 영신으로 볼 때는 똑같은 사람 사주래도 틀리는 사람이 있어.
네. 네. 네.
영적으로 봐지니까 이 사람이 병세가 크고 그 성격이 독재자고 예를 들면 강한 사주고 또 자기한테 순종을 받으려고 그러는 사주 그런 게 있고 이러잖아.
음, 네. 와, 대단하시네요. <laughs>
그게 그래서 이 자리에 앉은 거야.
음, 선생님, 그러면 저희 오늘 촬영 협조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게 개인적인 질문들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요.
네, 인터뷰 가능하시겠어요?
그래, 한번 해보세요.
<laughs>
뭐 거짓 시킬 것도 없고 대답 못할 거는 없지, 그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럼 선생님, 신병은 언제부터 앓으신 거예요?
6살서부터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어릴 때부터 그러셨네요.
예, 애기 때부터. 나는 39까지는 절대로 안 받았어요.
음,
다 이겨냈어, 하여튼간에 어떤 걸로도. 근데 이제 마지막 단계는 몽유병.
음, 어,
그 몽유병 환자 짓을 하다 보니까 아, 어차피 가는 길에는 인생을 걸어봐야 되겠다.
음,
그래서 신굿을 한번 해서 나 혼자 굿 내리고 그때부터 법당 차려서 여지껏 있는 거예요. 지금 25년, 6년째 들어가죠.
음, 음, 근데 처음에 이렇게 신을 모신다고 할 때 가족들이 반대하진 않으셨어요?
네. 아무도 몰랐어요.
아, 정말요?
내가 말을 안 했으니까.
음,
그리고 뭐 그때 뭐 누구랑 사는 것도 아니고 나 혼자 있었고, 내가 신을 받은 지 한 6개월 정도 됐을 때 엄마가 알았어요.
아,
근데 뭐 운명의 길이니까 6살 때부터 들어와서 내가 고통을 많이 받은 걸 엄마가 많이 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엄마가 그때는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짊어지고 가는 내가 신의 길이라 그러니까 선택한 길로 들어온 거예요.
음, 음. 근데 실례지만 선생님 눈이 좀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언제부터 그러신 거예요?
그렇죠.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지금 이 눈을 부모, 그러니까 대물림이에요. 이 눈은 대물림.
아,
여자로 태어나면 100%고 남자로 태어나면 50대 50이에요.
네.
근데 어느 자식이 하나 물려서요, 이게.
음, 음,
우리 자식이 지금 넷인데 그 중에 내가 이제 대표로 뽑혔지.
네. 아,
그래서 이제 눈 안구이식도 안 돼.
어, 음, 음,
수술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약도 없어. 근데 그나마도 신을 받아서 58쯤에 이렇게 돼서 이제 6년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잘 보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럼 선생님 지금 영검하시다고 소문이 좀 났는데 그 영검함의 비결이 있다면 뭐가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산도 좋고 뭐 바다도 좋고 이런 데가 많잖아요.
네.
그런데 다니면서 열심히 기도해서 명기 받아서 돌아와서 기도 열심히 하며 영한 제자가 될 수 있어요.
음, 음,
머릿속에 있는 걸 그냥 인간으로 살아가는 거를 거진 다 버리고 영의 세계로 빠져들어야 돼요.
음,
그러면은 맑아질 수 있어요.
음. 선생님, 그 점사에도 분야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가장 자신 있는 분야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아, 저는 우선은 조상 귀신을 먼저 봐요. 그 사람이 들어오면 그 집에 이제 뭐 그러니까 죽음을 어떻게 해서 죽었는지, 젊어 죽었는지 늙어 죽었는지 뭐 했는지 그 집 조상부터 먼저 봐요.
음, 음. 선생님 조상점을 가장 잘 보신다고 하셨는데 그 오셨던 손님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분 혹시 있으실까요?
예, 있죠. 얘가 조상을 타는 애라 그 아버지가 병원 원장인데도 애기가 학교 이제 대학교 붙을 때만 되면 머리가 아픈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얘가 머리가 아픈데 아무 병명이 없어.
네.
그때만 되면 귀병이 들어오는 거야. 병마 귀신이지.
음, 음,
고개 개를 탄다 그래서 이제 개를 그거를 다 해주고 나니까 애가 대학도 붙고 자기 소원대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병원장이니까 그 손님들 아픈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병명 없는 손님이 있으면 일로 보내줘요.
네. 음. 그럼 선생님, 그 일 하시면서 어떨 때가 가장 보람 되세요?
그러니까 일할 때는 어차피 상대는 소원자는 저한테 돈을 얼마를 주던 주고 하잖아요.
네.
그 돈의 성취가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행복함을 느끼죠.
음,
이 사람이 금방 죽을 것 같은데도 살아나는 사람, 금방 실패를 볼 것 같은데도 성공하는 사람, 아이를 못 가졌는데 아이가 점지된 사람, 신도 중에서도 애기 저기 저걸로 해서 그 뭐지 이 병원에서 요즘 하는 거 그걸로 해서도 애기 그걸로 해서도 애기 못 가졌는데 제가 삼신 받아가지고 지금 애기 3명 낳아줬어요.
네. 시험관 아기.
그런 것도 상당한 이제 뭐, 아, 내가 이런 힘이 있구나.
음, 음, 음,
신의 영신의 능력이 이거구나. 나를 이 자리에 이래서 앉혀놓으셨구나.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럴 때 굉장히 보람이 있고요.
음,
살아가는 또 그 의미도 있고 그런 게 많죠.
음. 그럼 앞으로 어떤 무당이 되고 싶으세요? 그리고 앞으로 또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아, 저는 내가 꿈이 있다면 제가 이제 나이도 있고 이제 제자가 있어요, 저한테요.
네.
그런 애들이 내 거를 잘 전수받아서 올바른 신길, 이 신의 제자가 올바르게 가지 못하는 사람 많아요.
음, 음.
올바른 신길을 들어서서 걔네들이 잘 되는 내 제자로서의 가면 좋겠고, 저는 이제 기도 열심히 해서 그냥 신에 주어진 그 날까지 잘 살다 가면 됩니다.
아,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소원하는 거는 없어요. 예, 예. 저기 시청자 여러분, 이제 진짜 우리 국민이 나라가 안정돼야 되고 가내들이 평안하셔야 되니까 무술년 해운년에는 가내 두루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시면, 건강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 여러분 편안하게 아주 아주 나라의 국태민안이고 만백성이 편안을 아주 바랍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추운데 저 <laughs> 추운데 와서 속이느라고 바깥에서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네. <laughs> 아유, 아유, 저희가 이제 가짜 사주 가지고 와서 선생님 좀 화내지 않으실까 걱정했는데 너그럽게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예. 아니에요. 이런 일로 뭐 화를 내면 어떡해. 이거보다 더한 일도 참고 사는데.
<laughs> 네, 네.
그죠? 오늘 애들 많이 쓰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추운 데들 숨어 있느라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민이나 걱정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방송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숨어있는 용한 점집을 찾아가는 숨은 무당을 찾아라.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